그리고 그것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시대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남성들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세대를 얘기하려면 윗세대를 얘기해야 된다는 것, 그런 여러 가지들이 조금 같이 혼재된 어떤 그런 퍼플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질의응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기자님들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시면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가 가고 있습니다.
네, 평론가 강익모입니다. 연출 선생님께 다시 한번 여쭙고 싶고 그 다음에 음악 감독님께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제목이 미주알 고주알 내지는 그런 여성들이 얘기를 하는 그런 콩칠팔새삼육에서 가져왔는데 이런 오래된 우리말, 순우리말 같은 느낌의 제목을 가져오신 이유가 모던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또 연계가 되는 것인지, 그래서 처음 이렇게 잡은 것인지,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전에 그 질문에 답변 주신 것이 포커스가 너무 넓어져서 도대체 어디에다가 주안점을 두고 봐야 될지, 사실은 박찬욱 감독의 아가씨 같은 경우들도 시대가 똑같거든요. 그런데 새삼스럽게 다시 뮤지컬을 가지고 우리가 모던 시대의 동성애 같은 아니면 LGBT 같은 문제들을 다시 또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LGBT가 꼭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무엇을 얘기하려고 한 것인지 그걸 다시 한번 짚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음악 감독님께 질문 드리는 것은 스토리텔링은 보는 내내 이게 콩칠팔새삼육에 대한 것인지 아니면 LGBT에 관한 것인지 궁금하면서도 굉장히 그 시대로 다시 돌아간 듯한 악기들의 그 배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서 귀는 내내 호강했었습니다. 그래서 칭찬드리면서 악기 구성 가운데서 특히 그 시대를 재현하기 위해서 주안점을 두고 이렇게 밀어넣었던 악기들이 뭐가 있었는지 밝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목이 콩칠팔새삼육이라는 제목 자체가 굉장히 낯선 단어고 저희 지금 시대에선 사실 써있지 않는 말이긴 한데요. LGBT에 관한 이야기를 political한 관점에서 이야기한다라는 의도는 사실은 없었습니다. 제가 사실 <clears throat> 2008년도에 홍옥임과 김용주라는 인물에 끌렸던 이유는 사실은 그때 당시 시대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서양의 문물들이 들이닥치면서 어떤 굉장히 혼란과 혼재의 시대였다고 봐요.
그런데 그 안에서 너무나 누가 봐도 모든 걸 가졌던 그 두 여성이 왜 철로에 뛰어들었을까? 그리고 그들에 대한 기록이 남은 것도 거의 그런 시점으로밖에 남아있지를 않아요. 근데 그것에서 저는 느꼈던 게 연민이었거든요. 왜냐하면 남들이 보기에는 다 가진 것 같은 그녀들이 분명히 개인적으로 아픔과 고달픔과 어떠한 <clears throat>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이 그냥 믿음이 갔고요. 그걸 들여다보게 되면 결국에는 콩칠팔새삼육 해야 되는 세상은 겉보기, 겉으로 보기엔 이러니까 그렇게 딱 단정 짓는 것, 그런 것들 때문에 그들의 사랑의 초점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진 것 다 많았던 어린 두 여성이 철부지인 소녀의 마음으로 철로에 그렇게 같이 뛰어들었다. 철없는 아이들이었다. 이런 관점이 사실은 조금 매몰차다라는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누구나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감정, 그런 정서를 따라가다 보니 두 여성이 그 시대에 모든 걸 제치고 사랑을 선택했던 이유는 함께 할 수 없었기 때문이고, 그거는 시대의 봉건적인 압박이 있었고, 그거는 그들이 어떻게 인력으로 탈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그래서 콩칠팔새삼육이라는 것은 결국 말 같은 어떤 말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올가매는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두 여성들을 그렇게 올가맨 세상이 얼마나 한탄스러웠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당당하게 해맑게 웃으면서 1931년 4월 8일에 영등포 철로를 이렇게 봄 나들이 가듯 갈 수 있었던 그들의 모습을 상상하건대 참 저한테는 당차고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퍼플 시대와 콩칠팔새삼육은 사실 매우 연관되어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퍼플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들의 여러 말, 여러 시선, 여러 관점들이 혼재되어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두 여성, 그리고 그들이 사랑을 택했는데 그 사랑 자체도 시대에서 결코 환영받지 못하는 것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요즘 시대에서는 또 달라졌냐 하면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때 당시에 사실은 사람들이 동성애가 뭔지 잘 몰랐기 때문에 받아들였던 것이 있었다라면, 지금 시대에서는 동성애라는 게 어렴풋이 뭔지는 알지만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겉으로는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제는 시대에 뒤처진 사람이 되니까 받아들이려고 노력은 하나 과연 그게 뭔지 어떤 것인지, 동성애자로서 삶을 선택하고 그 선택한 삶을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게 과연 이 시대에도 가능한 건지 저는 사실 의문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여러 부분을 통합하면 저는 아직도 뭐 아가씨며 뭐며 그렇죠. 요즘에 여러 <clears throat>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는데 저희는 콩78이 2008년부터 디벨롭을 한 거고 2011년인가 초연을 했고요. 네, 저희가 결코 그 영화가 요즘에 대세라서 다시 콩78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이미 했던 것이고 다시 시대가 조금은 더 완화돼서 조금은 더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런 좋은 기회를 <laughs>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제 목소리가 오늘 밥을 못 먹어가지고 <laughs> 목소리가 떨리는 거지 결코 이렇게 뭐, 예, 그런 게 아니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다시 여성들의 이야기를, 커플 시대를, 그리고 콩78 새삼육하는 이 세상에 그들의 이야기를 꼭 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에 답변이 되셨으면 합니다. 또 다른 질문 하실, 네. 아, 죄송합니다.
일단 저희 악기 구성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 피아노, 네, 피아니스트가 나온 피아노가 있고요. 아코디언이 있고요. 클라리넷, 그다음에 어쿠스틱 기타가 이제, 네, 나일론도 있고 스틸 기타도 있고 어쿠스틱 기타가 있고 콘트라베이스가 있고 타악기가 있습니다. 초연 때는 타악기를 따로 두지는 않고, 예, 제가 약간 분위기를 <laughs> 조성하기 위해서 심벌을 제가 지휘를 하면서 같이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말씀처럼 시대와 여러 가지가 확장이 되면서 실은 음악도 확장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타악기를 따로 두었고요. 일부러 그 시대를 위해서 어떤 악기를 썼냐라기보다 곡이 주는 느낌, 곡이 주는 그거에 맞는 편성을 하기 위해서 네, 했는데 아코디언이 그렇게 그 시대로 들릴 수도 있는데 아코디언을 30년대니까 아코디언 뭐 이렇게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곡이 주는 느낌대로 편성을 그렇게 했던 것이고 좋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질문에 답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또 다른 질문 하실 기자분이 계시면 거소해 주시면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연출님 말씀하셨던 얘기 듣고 좀 생각이 나는데, 그 질문을 연출님께 드린다는 건 아니고, 그 시대가 좀 변했다고는 하지만, 그 얼마 전에 영화 서프라지트 관련된 뭐 이슈, 사건 사고도 있었고, 사실 여전히 이런 뭐 LGBT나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는 굉장히 두려움이나 어려움이 있는 상황일 것 같아요. 뭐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예매 취소를 의도적으로 하거나 하는 일도 있었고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어쨌든 상업적인 공연을 올려야 되는 부분은 좀 그런 부분에서 힘든 면이 있었을 텐데, 그 배우분들 특히 그 주연하시는 두 분들 어떤 부담스러운 게 있지 않으셨는지.
아, 네. <laughs> 사실 만약에 저희가 초연을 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그래 <laughs> 어떻게 말해야 되지? 뭐 초연 때 공연을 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저만 생각한다면 좀 더 망설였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전혀 뭐, 그리고 저희가 포커스를 그런 쪽에만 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거부감이라든가 힘들다던가 그런 거는 조금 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하면서 그런 걸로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없고요. 그거는 어쩌면 그냥 저와 신의정 배우님의 안지가 되게 오래되고 굉장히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온 사이라서, 그래서 좀 자매 같은 사이라서 더 그런 게 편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그런 것 때문에 힘들거나 저희는 진짜 이게 그런 관점으로만 연기를 하는 게 아니고 막 진짜 사랑하는 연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그 외부적인 것들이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대답이 되셨나요? 네. 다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 UCS 이재훈 기자라고 하는데요. 지금 또 죄송하게 연출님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제가 좀 논점을 흐리거나 우문일 수도 있는데, 아까 시대와 확장을 말씀하셔서 올해가 좀 남성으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조금 많이 힘들었던 한 해잖아요. 그런 부분에 관련돼서 좀 시선이 들어간 부분도 있는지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laughs> 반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죄송해요.
네, 질문 자체가 제가 너무 넘겨짚거나 의문일 수도 있는데 올해 좀 여성분들이 좀 많이 힘든 해였잖아요. 뭐 강남역 사건이나 뭐 혐오 사건도 많이 있었고 좀 시대와 합장을 말씀하셔서 그런 부분에 대한 시각도 좀 이번에 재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녹아 들어갔는지 좀 질문 드립니다.
너무 아이러니한 시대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혐오를 말하면서 혐오자와 혐오 대상이 둘 다 누가 피해자고 가해자고를 딱 명백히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인가, 뭔가 하여간에 모든 게 너무 엉켜있는 시점인 것 같긴 한데요. 아무래도 저도 이렇게 제가 환경적으로 보거나 듣거나 느끼거나 하는 것들이 녹아 들어갈 수는 있겠죠. 그게 꼭 의도적이 아니더라도. 근데 이번 작품을 사실은 제가 화동이란 인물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좀 관통하고 싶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작품은 여성들의 이야기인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여성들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뭐랄까요. 마냥 당당할 수만은 없었던 여성의 시점에서 바라보는 옥임과 용주의 어떤 당당한 여성상을 평행선으로 <clears throat> 가져감으로써 어떤 그 시점이 일방통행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관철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바라보는 시점이 미러링이 되는 것이 결국에는 시대를 낳고 여성상을 낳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사실 저희 이제 퍼플 살롱이라는 공간 자체가 옥임 용주에게는 어쨌든 escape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랄까요, 자유를 한 번쯤은 만끽할 수 있었던 어떤 그런 공간이 되었지만, 화동 같은 경우에는 그곳에서만 숨을 쉴 수 있는 여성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 윗세대로서 더 이상 어떤 인생의 어떤 옵션이 없는, 딱히 어떤 뭐랄까 능동적인 옵션을 취하기가 어려운 화동이란 인물이 결국에는 아랫세대에게 손을 내밀었던 것이고, 그 손을 잡은 다른 차세대 여성은 그 전세대 화동보다는 조금 더 진취적인 어떤 무언가를 도전해보는 여성이었는데, 다만 그녀의 선택이 화동은 사랑을 맹목적으로 선택할 수 없는 여성이었다면 용주 같은 경우는 사랑을 맹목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옥임이도 또한 그랬기 때문에 그 무대 퍼플 살롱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넘버들이 사실은 용주랑 화동이랑 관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동의 어떤 모던 걸스라는 넘버는 해학적인, 그러니까 유머를, 아이러니한 유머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픈 것을요, 이렇게 아픈 것을 나 너무 아파, 나 슬픈 걸 너무 슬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저는 과연 그것이 강인함인가라는 생각을 가끔 하거든요. 아픈 그 시대의 여성들에게 있었던 어떤 <clears throat> 약간 울타리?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여성들이 억압될 수 있었던 어떤 부분이 남성들의 어떤 여성을 바라보는 시각이었고, 그 안에서 최대한 화동이 능동적으로 그 씬을 장악하는 넘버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모던 걸스가 결국엔 나중에 그 모던 걸스의 테마가 용주가 바톤 터치를 받고 퍼플 시대를 부릅니다. 근데 그때는 조금 덜 기계적이고 서커스적인 넘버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는 용주의 want가 들어가고 용주의 욕망이 들어가고 용주가 느끼는 자유분방함. 그때 당시에 뭐 suffragette 얘기를 하셨지만 바지를 남장을 함으로써 그냥 1차적으로 오는 어떤 해방감? 그러니까 그냥 거리를 여성으로서 여장을 하고 걸어다니기 때 느껴지는 어떤 여러 가지 시선들에서 1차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었던 그녀, 그리고 그것을 무대에서 마음껏 펼칠 수 있었던 그 순간, 뭐 이런 것들의 어떤 연결선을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넘버들을 쓸 때는 제가 생각하건대 조금 그런 당당함, 그러니까 뭐 나 너무 아파요, 나 너무 나를 달래주세요 라는 어떤 느낌보다는 자, 이게 쇼다, 이게 인생이고 인생은 서커스야. 그런데 다 남성들도 오고 여성들도 오고 다 같이 보자. 앞으로 여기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꾸려나갈지 한번 <clears throat> 너무 비참한 마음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걸 조금 여유 있게 한번 바라보고 우리가 시대를 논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네.
네, 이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질문 던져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포토타임을 가질 건데요. 일단 제작진들과 모두 함께 찍은 후에 배우분들과 함께 배우분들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자를 밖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